오늘의 재료를 소개하겠습니다. 베이컨, 파프리카, 팽이버섯, 치즈, 밥, 머스터드 소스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외할머니에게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시작합니다. 삐!
오늘은 베이컨 주먹밥을 만들어 볼 거예요. 말이 주먹밥이지 주먹밥은 아닌 것 같아요. 먼저 파프리카 2개를 준비해 줬습니다. 파프리카는 기본적으로 틀을 만들어 줄 거고요. 파프리카에 들어간 부분을 따라서 잘라줄 건데 하나는 4조각, 하나는 3조각으로 잘라 주었어요. 먼저 4조각짜리 한번 잘라줬고 3조각짜리도 잘라주는데요. 안에 있는 씨를 모두 다 제거하고 조각조각 만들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말이죠. 씨를 다 파내고 준비를 다 해줬어요. 이제 나머지 조각도 잘라서 4조각, 3조각으로 만들어 주었습니다. 이게 주먹밥의 틀이 될 거예요. 팽이버섯을 준비해 줍니다. 팽이버섯을 쪼개서 잘 두시면 될 것 같아요. 베이컨과 함께 싸줄 거니까 따로 두시면 되고, 치즈 껍질을 벗겨서 2장 만들어 주겠습니다. 하나는 4등분, 하나는 3등분으로 할 거예요. 파프리카가 껍질이 길게 3조각, 짧게 4조각이 있기 때문에 그 모양에 맞춰서 잘라주었어요.
삐!
자, 이제 재료를 가지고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먼저 베이컨 껍질을 벗겨서 왼쪽에다 따로 두겠습니다. 조각이 딱 7조각 똑같이 맞네요. 자, 깨끗하게 장갑을 착용하고 한번 해볼까요? 베이컨을 놓고 베이컨은 왜 놨지? 파프리카에 밥을 집어넣고요. 그 위에 치즈를 올려주시고요. 그 위에 팽이버섯, 그리고 마지막으로 베이컨으로 감싸면 완성! 이렇게 나머지 6개도 더 만들어서 총 7개를 만들어 줄 거예요. 베이컨이 감싸준 상태에서 밥이 있고 따로 간을 하지 않아도 베이컨과 치즈로 간이 되어 있고요. 찍어 먹을 소스도 준비해 주었어요. 소스는 머스타드 소스를 준비했는데 아이들이 매우 좋아하겠죠?
이렇게 해서 7조각을 모두 만들었습니다. 양은 공깃밥 하나 정도 밥이 들어간 것 같아요. 하나보다 조금 더 들어갔나?
삐.
에어프라이어를 이용해줍니다. 네, 파프리카와 베이컨도 익혀줘야 되고, 그래서 에어프라이어를 쓸 건데 에어프라이어 안에 가지런히 담아주세요. 담아주실 때는 서로 간에 달라붙지 않도록 해주시는 것을 유념해 주셔야 되고요. 모두 차곡차곡 잘 집어넣고 이제 에어프라이어로 돌려줄 겁니다. 에어프라이어는 두 번에 나눠서 돌려주도록 할게요. 먼저 150도 7분을 돌려주었습니다. 자, 얼만큼 익었나 볼까요? 확실히 아직 베이컨이 덜 익은 것 같죠? 자, 두 번째로 돌려줄게요. 160도, 이번엔 6분 돌려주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돌려주고 나면 아주 맛있는 것들이 나오겠어요. 이렇게 말이죠. 베이컨이 좀 줄어들어서 조금 감싸는 느낌이 나요. 이렇게 초밥과 같은 모양으로 만들어 주었어요. 어때요? 맛있겠죠? 아내랑 맛 좀 하나만 볼게요.
Oh my god. 아니.
비빔면은 왜 끓였는데? 저희가 다 먹었어요.